네, 이번에는 요 코튼, 네, 코튼, 네, 요 조끼하고 요 바지 이렇게 입으시면 아주 멋진, 네, 안에 그 충전재 들어가는 본딩으로 된 그런 상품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약간 우리가 이제 기모를 내는 원단 같이 여기 이제 매끈함지, 네, 네, 그런 원단이고, 얘는 이제 같은 한 벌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폴라포리스를 된 거죠. 네.
한 벌이 아니라서 한 벌로 나오면 딱 이제 같이 들어가는데, 얘는 이제 또 이 속안에가 따뜻한 소재 들어가는데 다르죠.
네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달라요. 음, 다 들어갔어요.
안에 충전재가 다 부착이 되어 있는 겁니다.
다 따뜻한 소재.
그렇습니다.
얘는 쉽게 말하면 우리 인기 상품 띠어리 바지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는 요 바지도 진짜 몇 장 안 남고 이 조끼도 몇 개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없어요. 진짜 지금 그 대신 요런 거, 요 조끼 같은 거는 진짜 이쁜 가격 드리죠.
네네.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여기가 우리가 목선에서 여기 약간 쌍침을 요렇게 두 번씩, 두 번씩 박는 그런 식으로 해갖고 상당히 날씬하게 보이고, 거기다 단추가 약간 요건 둥그스름에 약간 코트 역할한 조끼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단추는 여기서부터 잠그셔도 돼요. 근데 얘는 뭐 단추 잠글 필요 없죠. 그리고 이게 약간 포켓이 있으면서 옆 라인에, 옆 라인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조절을 해서 입으시면 돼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비, 비조가 이렇게, 예, 부착이 되어 있죠. 네네.
조금, 조금 날씬하다 그러면 이쪽으로 오고, 그러지 않으면 그냥 여기 첫 번째로 입으시면 진짜 길이도 또 괜찮아.
네네. 그렇습니다. 길이도 좋습니다.
길이도. 네. 어, 요런 식으로.
네. 네.
음.
네.
너무 이쁘죠?
코튼 본딩 벤치 조끼 되겠습니다.
어. 네.
코튼 본딩 벤치 조끼. 이런 조끼는 아주 고가로 나가는 겁니다. 고가로 나가는데 여기 한두 점씩밖에 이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저희가 이제 겨울 상품은 거의 끝내고 이제 벌써 봄 상품, 여름 상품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주 착한 가격에 드릴 거거든요.
그렇죠.
이게 이런 때 이런 거 구매해 두시면 아주 득템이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벤, 코튼 본딩 벤치 조끼 삼만 구천 원 특가해 드리겠습니다. 삼만 구천 원. 아마 이건 받아보시면 아주 멋지기도 하고 턱시도 카라로 된 이런 조끼인데, 에, 뭐 다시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렇죠.
어, 이 세상에는, 에, 만옥에서 출고한 걸 그걸로 끝이거든요.
없어요. 어.
예, 이런 상품 입으시면 아마, 어, 희소 가치가 있어서 어디서 샀냐고 누가 사달라고 해도 없고 없는 겁니다.
어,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없어요. 어.
네, 벤치 조끼, 네, 특가 삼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안에 충전재가 아주 따뜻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느낌이 너무 좋죠.
네네, 네. 네, 브라운 컬러이고요.
네.
여기 바지 같이 이렇게 입으시면 바지도 예쁜데 바지는 띠어리 바지 일 년 내내 요걸 입으시는 분들이 많죠. 요 띠어리 바지 요것도 한 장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요것도 착한 가격 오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네, 코튼 본딩 띠어리 바지 오만 구천 원, 요 벤치 조끼 삼만 구천 원. 아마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정말 세상에 없는 나만의 멋진 그런 코디가 되는 겁니다. 네. 네.
아니요, 그리고 이 조끼는 한참 입어도 돼요.
네. 네. 어, 그렇습니다.
지금 코트 속에 진짜 이것만 입고 가기는 또 코트만 입기 춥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그걸 되게 멋스럽게 어디 가서 코트를 또 벗을 때가 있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우리가 커피를 한 잔 먹더라도 코트 비싼 것도 묻으면 그거 하잖아요.
네.
벗고 입으셔도 되고 또 식사할 적에도 코트 벗고 이거 하나 딱 벗, 입, 입으시면 따뜻하기도 하면서도 진짜 멋스럽고 얘는, 얘는 쉽게 말하면 원피스 같은데도 다 이렇게 저기 뭐야 입으셔도 괜찮고 진짜 따뜻하게 치마 같은 거 아무데나 뭐 늦게까지 입어도 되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얘도 진짜.
그렇습니다.
어.
네. 코튼 본딩 벤치 조끼 삼만 구천 원, 요, 띠어리 바지 오만 구천 원 특가해 드리겠습니다. 음. 안에 입은 저 실켓 티셔츠는 네, 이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렇게 하시면 지금 코트 하나 입으시고 이렇게 하다 봄에 그냥 코트 벗으시면은 이 상태로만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럼요.
네.
어.
지금 실내에 들어가시면은 코트 벗으시면 요 모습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네. 코튼 본딩 벤치 조끼 띠어리 바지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네.